달빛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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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말이쑤시개.
푸바오, 단통법, 기후동행카드, 달빛철도, 단, 단독주택을 짓고 싶어요. 통, 통나무집이면 더 좋겠어요. 법, 법원 옆에 짓고 싶어요. 녹, 녹지 않게 조심해요. 말, 말랑말랑해지면 안 돼요. 이, 이렇게 냉동실 구석에 쑥, 쑤셔 넣었다가 시, 시간이 지나서 꺼내 먹으면 개, 개 맛있어요. 푸, 푸라닭 치킨 할인 쿠폰을 바, 바칩니다. 이거 되게 아끼는 건데. 오, 오디션 통과시켜주세요. 달, 달아나는 도둑놈처럼 빛, 빛의 속도로 시간이 흘러갑니다. 철, 철부지 같던 우리 막내가 도, 도지사가 되어서 정치 공세를 하러 다니네요. 스, 스리랑카에서 한 분, 타, 타일랜드에서 한 분, 필, 필리핀에서 한 분, 드, 드레스 입으신 두 분은 어디서 오셨나요?
수, 수단에서 왔습니다.
원, 원시 시대에서 왔습니다.
기, 기다리는 분들께 알립니다. 후, 후라이드는 품절입니다. 동, 동태탕은 많이 남았으니 그거 드셔보세요. 행, 행사용으로 오늘만 특별히 판매하는 건데, 카, 카레가 들어간 카레동태탕입니다. 드, 드물게 판매하는 건데 여러분 땡 잡으셨어요.
달빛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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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말이쑤시개.
푸바오, 단통법, 기후동행카드, 달빛철도, 원.